얘는 지금 백이십 원만 배당받으면 아싸, 주식 투자해야지. 사겠다는 놈이잖아. 현재가 만 원이래. 뭐지 이거? <laughs> 너무 벙찐 금액을 줬죠. 아니면 여기가 너무 촘촘하든가. 그러면 육 퍼센트는 얼만데요? 오 퍼센트가 백 원이면 육 퍼센트는 얼만데? 오 퍼센트에서 곱하기 오분의 일을 해봐. 그럼 여기서 오분의 일 내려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봐. 일 퍼센트는 얼만데? 일 퍼센트는 이십 원이잖아. 그러면 육 퍼센트가 지금 얼만데요? 백이십 원 아니야? 그렇지? 얘는 백이십 원만 충족되면 투자 들어간다며. 야, 지금 X 가격이 만 원이고 매년 일정하게 성장하는 배당 성장률이 오 퍼센트래. 게임 끝났잖아. 당연히 매입 아니야? 끝. <laughs> 내가 더프를 보면서 이게 진짜 뿜을 줄이야. 그지? 너무 간격을 촘촘하게 놨죠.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러면 배당 성장률과 요구 수익률은 각각 영 점 오 퍼센트, 그러니까 오 퍼센트, 영 점 영오, 오 퍼센트하고 영 점 영육, 육 퍼센트인데 여기서 얘기하는 배당 성장률과 요구 수익률은 영기에다가 배당 성장률 모형에 들어가는 거죠. 맞지? 여기에 의하면. 아, 그냥 너희들 생각 빼도 돼. 여기도, 여기로 가면 돼. 그럼 여기 오 퍼센트랑 최소 수익률 육 퍼센트가 지금 영기에 들어가는 거잖아. 그리고 배당 성장률 모형에 따라간다며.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한다며. 자, 봐봐. 뭐뭐에 따라 해놓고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얘기했었지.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주식 가치는 X 얼마로 평가되고, 그래서 현재 일 기라고 했었죠. 그럼 여기 봐봐. 현재가 일 기면은요, 영 기는 과거가 될 수 있겠지. 엔 마이너스 일 기. 아, 근데 일 기건 엔 마이너스 기건 뭐에 따르래? 배당 성장률 모형으로 따라가겠지. 어, 그리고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산출하라 그랬죠. X 가격 백 원. 그러면 결국에는 영 기, 일 기 따질 것 없이 백 원하고 백이십 원은 여기서는요, 일반 배당률 성장률 모형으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오 퍼센트가 백 원이었고 최소가 육 퍼센트잖아. 조금만 생각해봐. 백이십 원이잖아. 너무 간격을 좁게 놨어요. 그러면 얘는 지금 백이십 원만 배당받으면 아싸, 주식 투자해야지. 사겠다는 놈이잖아. 현재가 만 원이래. 뭐지 이거? <laughs> 너무 벙찐 금액을 줬죠. 아니면 여기가 너무 촘촘하든가. 만 원을 줬어. 잘 봐봐. 이 만 원이 매년 일정하게 배당하는데 그게 지금 몇 프로래? 오 퍼센트라고 줬잖아. 당연히 매입이죠. 끝. 게임 끝. 됐지? 요겁니다. 너희들 겁니다.